할렐루야. 10월 12일 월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스가랴 10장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겠습니다.
제10장.
봄비가 올 때 여호와 곧 구름을 일게 하시는 여호와께 비를 구하라. 무리에게 소낙비를 내려서 밭의 채소를 각 사람에게 주시리라. 드라빔들은 허탄한 것을 말하며 복술자는 진실하지 않은 것을 보고 거짓 꿈을 말한즉 그 위로가 헛됨으로 백성들이 양같이 유리하며 목자가 없으므로 곤고를 당하나니.
내가 목자들에게 노를 발하며 내가 숫염소들을 벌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그 무리 곧 유다 족속을 돌보아 그들을 전쟁의 준마와 같게 하리니 모퉁이 돌이 그에게서, 말뚝이 그에게서, 싸우는 활이 그에게서, 권세 잡은 자가 다 일제히 그에게서 나와서 싸울 때에 용사같이 거리의 진흙 중에 원수를 밟을 것이라. 여호와가 그들과 함께한즉 그들이 싸워 말탄 자들을 부끄럽게 하리라. 내가 유다 족속을 견고하게 하며 요셉 족속을 구원할지라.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김으로 그들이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가 내버린 일이 없었음 같이 되리라. 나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라. 내가 그들에게 들으리라. 에브라임이 용사 같아서 포도주를 마심같이 마음이 즐거울 것이요 그들의 자손은 보고 기뻐하며 여호와로 말미암아 마음에 즐거워하리라. 내가 그들을 향하여 휘파람을 불어 그들을 모을 것은 내가 그들을 구속하였음이라. 그들이 전에 번성하던 것 같이 번성하리라. 내가 그들을 여러 백성들 가운데 흩으려니와 그들이 먼 곳에서 나를 기억하고 그들이 살아서 그들의 자녀들과 함께 돌아올지라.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돌아오게 하며 그들을 앗수르에서부터 모으며 길르앗 땅과 레바논으로 그들을 이끌어가리니 그들이 거할 곳이 부족하리라. 내가 그들이 고난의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바다 물결을 치리니 나일의 깊은 곳이 다 마르겠고 앗수르의 교만이 낮아지겠고 애굽의 규가 없어지리라. 내가 그들로 나 여호와를 의지하여 견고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이름으로 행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오늘 스가랴 10장에 나와 있는 말씀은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만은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의 통치 그리고 하나님 백성들의 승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결론적으로 합해본다고 한다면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로 죄에 대해서 승리하고 믿음으로 성취하는 그러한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1절로부터 12절까지 말씀이 나와 있는데 회복의 선언, 메시아의 통치, 이스라엘의 백성의 승리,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말씀들이 뒤섞여서 이렇게 나와요. 그러다 보니까 몇 절부터 몇 절까지는 이런 내용, 그 다음은 이런 내용이 아니라 뒤섞여 있습니다. 요약을 우리가 이제 해본다고 한다면은 첫 번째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정말로 승리한다기를 원하고 있다고 한다면, 세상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고 한다면은 우상을 배격하고 또한 음란함을 극복하고 그러기만 하면은 반드시 이기고 승리한다. 이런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첫 번째 내용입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스가랴 선지자는 우상숭배를 배격하고 음란함을 극복하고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승리하게 하신다. 그 내용이 첫 번째 내용이고요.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기도하라, 그런 내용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스라엘 백성 돌아오게 할 것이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마음의 소원이 이루어질 것이다. 이 내용이 두 번째 메시지입니다. 세 번째로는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백성들을 통치하는 메시아 왕국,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이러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제2 성전을 건축하기 직전에 16년 동안 답보 상태에 있었던 상황에 건물만 답보 상태가 아니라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믿음을 갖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성전을 완공함과 동시에 우리의 믿음도 회복이 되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 두 가지가 한꺼번에 존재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누가 더 우위에 점에 있느냐에 따라서 믿음의 길이 될 수 있고 또 어떤 것이 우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죄된 길로 걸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양면이 다 있지요. 그렇지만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굳건하게 가지고 있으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된 것을 억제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믿음의 사람이 되는 거죠. 그러나 우리 안에 있는 죄된 것을 억제하지 못하면 아무리 믿음이 있어도 우리는 흔들리고 넘어지고 성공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그런 마음들을 기억을 하면서 오늘 스가랴 10장의 말씀을 봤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 선언이긴 합니다만은 궁극적으로는 메시아의 통치, 이스라엘 백성들의 승리를 말하고 있는데, 참 목자이신 여호와 하나님을 또 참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의 메시지를 우리 마음속에 담으시고 오늘 또 승리하시고 이 한 주간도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심이 오늘 하루 말씀 읽고 출발하는 주의 종들 머리머리 위에, 이 한 주간 말씀 읽고 승리하기를 기도하며 출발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 참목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긍휼을 기억을 하시면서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 출발하시기를 바라고 이 한 주간 출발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 제목 있습니다. 매주 또 매일같이 기도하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세 번 부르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